국내 오컬트 장르의 거장 장재현 감독이 오는 2월 개봉 예정인 차기작 파묘로 관객들을 찾아온다는 소식입니다. 전작 검은 사제들과 사바하로 독창적인 K-오컬트 세계관을 선보인 장재현 감독은 이번에도 엑소시즘, 사이비 종교 등의 독특한 소재로 차기 오컬트 세계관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특히나 해외 유력 영화 전문 매체인 버라이어티에서 파묘의 인터내셔널 포스터 5종과 예고편을 공개하며 작품에 대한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파묘는 거액의 돈을 받고 수상한 묘를 이장하는 풍수사, 장의사, 무속인들의 기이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장재현 감독의 창의성이 돋보이는 연출은 물론 최민식, 김고은, 유해진, 이도현이 캐스팅되며 초기부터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예고편을 통해 비춰진 각 캐릭터들의 강렬한 비주얼과 극강의 몰입감이 눈길을 끄는데요. 장재현 감독의 역대급 K-오컬트가 또 한 번 탄생할까요? 파묘는 오는 2월 관객들을 찾아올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